오늘은 굴 숙회. 그러니까 굴을 금방 가지고 오면은 싱싱하니까 그럴 때는 이걸 가지고 이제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는데, 이게 이제 하루라도 지나고 나면은 생으로 먹으면은 좀 찝찝하잖아. 그럴 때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먹으면 돼. 그래서 오늘은 굴 숙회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 근데 끝까지 잘 봐봐. 왜냐면은 이렇게 굴은 신선한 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 향을 살려줘야 돼. 근데 우리가 일반 초고추장에 찍으면은 이 향이 죽어. 그리고 이렇게 먹었을 때 굴이 좀 간간하잖아. 근데 그 초고추장도 또 간이 되어 있으니까 짜은 맛, 짜은 맛끼리 섞이니까 나는 먹으니까 그게 약간 쓴맛이 나는 단맛, 쓴맛, 짠맛이 이게 너무 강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게 우리들 주위에 이게 굴 있잖아. 지인이 양식장 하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들은 그렇게 안 해 드시더라고. 그래서 특별하게 만드는 이게 굴만 찍어 먹을 수 있는 어, 거기에 초장이 있어. 그래서 오늘 그거를 내가 한번 가르쳐 줄게. 한번 해봐봐. 그래서 이게 굴을 살짝 데쳐야 되니까 같이 데치러 가자. 자, 이제 물에다가 이게 소금을 이게 차 숟갈 한 숟갈을 넣고, 이게 이제 굴이 오늘 작으니까 소금을 그냥 한 차 숟갈만 넣을 거거든. 그래서 끓으면은 살짝 넣어가지고 바로 끄집어낼 거야. 음. 이제 물이 끓으니까 이 굴은 씻은 거거든. 굴은 저번에 미역국 끓이는 영상에서 굴 씻는 법은 내가 했어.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도록 하시고, 자, 이게 굴은 보통 생으로 먹는 건데, 이제 굴이 약간 있잖아. 이게 굴의 비릿한 맛이 싫고 좀 너무 닉닉한 느낌이 든다 이런 사람은 살짝 데쳐도 맛이 있어. 그리고 하루 이틀 지난 거는 또 좀 그렇잖아. 생으로 먹으려면 그럴 때는 이렇게 살짝 데치면 돼. 그리고 이 데친 물을 또 다른 국을 끓일 때 넣어도 이 시원한 맛이 나고. 근데 이거를 그렇게 오래 데치는 게 아니고 넣고, 어, 그러니까 한 일 분 정도만 데치면 되겠네. 자, 요렇게 해서 이거 씻으면 안 되고 이대로 식혀가지고 이제 먹을 거거든. 어, 요거는 이제 좀 식히고 양념 만들어야겠다. 오늘은 자, 양념은 고추장을 쓰는 게 아니고 고춧가루를 쓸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고춧가루를 저게 오늘 한 거는 굴 양이 조금 작아. 그러니까 고춧가루를 한 수저만 할 거거든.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설탕을 넣어도 되고, 여기는 매실 액기스야. 근데 보통 가정에 매실 액기스가 다 있는데 또 너네들 집에는 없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설탕을 넣어. 설탕을 넣을 때는 이게 이제 조금 식초가 더 들어가야 되겠지. 이거는 원래 얘가 좀 그 저기 시잖아. 그 이게 매실 액기스가 시기 때문에 식초가 조금 덜 들어가. 그래서 내가 방금 고춧가루 한 수저에 매실 액기스를 두 수저를 넣었거든. 그리고 식초를 한 수저만 일단 한번 넣어볼게.
그리고 이래 두면은 이게 또 터져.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건 마늘. 마늘은 내가 한 티스푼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사실 있잖아. 이게 뭐라노 이거. 그리고 쪽파. 쪽파를 이게 다지듯이 잘게 썰인 거거든. 이게 지금 한 수저 정도 들어갔네, 수북하게. 식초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좀 뻑뻑하니까. 식초를 두 수저, 밥 수저로 두 수저. 아, 참 깨소금도 참 가져와야겠네. 깨소금을 안 넣네. 아, 쪽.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통깨, 통깨를 한번 넣어볼게. 자, 이런 이제 비주얼이거든. 이런 비주얼. 이게 조금 더 묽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은 여기다가 내가 저번 영상에 언젠가 한번 올렸을 거야. 음식 맛에 대해서. 그때 이제 식초하고 단맛하고는 같이 비례해서 가잖아. 식초가 많이 들어갈수록 단맛도 많이 들어가야 되거든. 근데 여기 이제 만약에 너무 뻑뻑하면은 먹기가 좀 그렇다 싶으면 여기다가 식초를 좀 넣고 물, 이거 요거 있잖아. 액기스 좀 넣으면 돼. 아니면 식초하고 어, 설탕을 넣으면 되고. 내가 이제 일단 한번 먹어볼게. 음, 새콤하고 됐다. 요거 약간 더 해야 되겠다. 이거 세 숟갈, 이거 세 숟갈 하니까 됐네. 자, 이래가지고 한번 이제 더 먹어볼게. 그리고 사실 이게 신맛이라든지 이런 거는 집집마다 달라. 자기들이 좋아하는 취향이, 그지? 그러니까 그거는 집집마다 식성에 맞춰서 먹으면 돼. 응, 됐다. 우리 입맛에는 이렇게 하니까 됐네.
가, 가.
자, 이걸 한번 이제 내가 먹어볼게. 여기다가 이게 염분이 안 들어갔잖아. 근데 이게 원래 이제 소금물에 씻었기 때문에 얘가 간이 되어 있고, 삶을 때도 소금을 약간 넣어 삶았잖아. 그러니까 하나도 안 싱거워. 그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은 어떤 맛이 나나 하면은 그 바다 향이 그대로 살아있어. 그런데 만약에 여기다가 있잖아, 여기 초 고추장을 넣고 하게 되면은 그 바다 향이 죽어. 죽어가지고 약간 짠맛이 이렇게 좀 강하게 나거든. 아무리 싱겁게도 고추장에 짠맛이 있으니까. 그러다 보면 그 끝에가 쓴맛 같은 게 나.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봐봐. 이렇게 하면 진짜 이게 새로운 맛이야. 이 맛있다.